심한 다리 저림으로 잠자는 것이 고통이었다는 이분. 하지만 불과 1년 만에 언제 그랬냐는 듯 건강을 되찾았다고 하는데요. 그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만나봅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72세 팽덕원 씨는 당뇨를 앓은 지 올해로 30년째인데요. 처음 당뇨 판정을 받았을 때가 아직도 생생하다고 합니다.
아픈 데는 하나도 없는데 계단을 뭐 10계단을 못 올라가겠어. 힘들어서. 그땐 뭐 혈당도 체크해 볼 적도 없었지. 그래 이제 병원을 가서 혈당을 체크하니까 480이라. 그러면서 의사가 여태까지 어떻게 하다 이렇게 왔니? 그래 나는 뭐 먹고 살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고.
무엇보다 힘들었던 건 잠잘 때, 심한 다리 저림 증상으로 자다 깨기를 여러 번. 그 고통은 겪어보지 않으면 모를 정도라고 하는데요.
밤이 어두워지고 잠자리를 들으려고 그러면 아주 지옥이에요. 왜 지옥인지 알아요? 한번 쥐가 나면 저녁 때 다리를 한번 쭉 피면 쥐가 납니다. 그럼 다리 종아리가 돌덩어리처럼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일어나서 펄쩍펄쩍 뛰다가 남이 주물러줘도 안 되고 이런 것이 반복되다 보니까 밤에 잠자는 게 아주 지옥이라서 저녁 때가 두려웠어요.
자는 것이 지옥이었을 정도로 괴로웠다는 팽덕원 씨. 그렇다면 현재 그의 상태는 어떤 수준일까요?
지금 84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80에서 104니까 완전 정상이라고 보면 되죠.
혈당 수치가 정상이라고요? 팽덕원 씨가 당뇨 판정을 받고 가장 힘들어했던 것 중에 하나가 또 식사였다고 합니다. 가려야 하는 음식들이 많았기 때문인데요.
전에는 많이 가렸고 또 병원에서 먹지 말라는 것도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뭐 가리는 것도 없고 또 식습관도 옛날보다 많이 더 좋아졌고 그래서 좋아요.
전과는 달리 가리는 것 없이 먹어서 좋다니 무언가 달라진 게 틀림없는 것 같은데요. 정말로 가리는 것 없이 골고루 맛있게 식사하는 팽덕원 씨. 밤잠을 두려워할 정도로 고통스러워했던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혈당 수치를 정상으로 돌아오게 만든 이유가 궁금한데요. 그것은 바로 인공췌장기 치료였습니다.
사실 간다고 그러는데 나는 반대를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솔직히.
아들도 반대했는데 뭐.
믿음도 안 가고 그래서 아 이게 과연 뭐 좋을까 싶어가지고 그걸 달고 2주 교육받고 와서는 식생활도 그렇고 모든 게 좋아졌고 그래서 여러모로 요즘에는 편하고 좋습니다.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거예요. <laughs> 제가 드려야죠.
자, 갔다 올게.
잘 다녀와요.
알았어.
열심히 하고.
인공췌장기 치료를 시작한 지 이제 9개월. 점차 좋아지는 건강을 스스로 느끼기에 치료와 함께 운동도 열심인데요.
주로 탁구를 많이 치는데 요즘 방학을 해갖고 좀 걷고 당구를 좀 치고 그래요.
당구요?
네.
당구는 뭐 어느 정도 치세요?
당구 좀 한 5년 됐죠, 그것도. 그러다 보니까 뭐 한 300 정도 친다고 보면 돼요.
그렇다면 여기서 사실 확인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큐대를 고르고 장갑에 초크채까지 어딘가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집니다. 자, 드디어 70대 당구 고수의 실력이 공개되는가 싶더니
안 맞아.
잠바를 벗고 하셔야지.
여기 마이크 설치돼 있어서 안 돼.
하지만 이대로 주저앉을 순 없다. 점퍼까지 벗고 본격적으로 나서보는데요. 자, 이번에 실력 발휘 제대로 보여주시는 건가요? 아, 이번에도 실패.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진짜 고수의 실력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그의 멋진 당구 실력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첫째, 스트레스가 확 풀려요. 그리고 이걸 한 두세 시간 치고 나면 저녁에 잠을 아주 잘 자. 그래갖고 정신없이 자고 나면 그냥 그 다음날 상쾌하고. 그러니까 이게 운동 중에 운동이에요. 내 몸이 혈당 조절이 잘 되니까 이거 뭐 감사하게 생각하고 해야죠.
혈당 조절이 잘 되다 보니 건강이 회복되고 일상생활에도 활기를 찾게 됐다고 합니다.
힘들지 않으세요?
에이, 숨이 차다, 숨이. <laughs> 생활이 확 바뀌었어요. 어쨌든 이 즐겁고 운동 뭐 탁구를 하고 당구도 치고 걷고 친구들 만나서 뭐 모임도 하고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사람이 달라질 수가 없고 그 스트레스가 확 풀려. 하여튼 이거 달고 나서부터. 그러니까 이 즐거운 마음으로 자고 행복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살겠습니다.
몸이 건강해지니 마음이 즐겁고 마음이 편하니 행복이 따로 없다는데요. 건강한 팽덕원 씨 부부의 노후를 응원합니다.